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쇼스트 전원합니다.
네, 윤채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봄과 같은 그런 이유식 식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쿠잉베베 이유식 식기와 함께 할 거고요.
꾸잉베베.
꾸잉 꾸잉!
<laughs>
지금 저희 무궁화에서 특별한 프랑스 생중계 방송 3월 31일부터 4월 5일까지 방송되고 있는데요.
네.
VOD 먼저 보시고 저희는 쿠잉베베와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채린입니다. 와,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laughs> 네.
쇼호스트 전원합니다.
네, 쇼호스트 윤채빈입니다.
와, 채빈 씨, 색상하고 너무 어울리는, 네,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죠. 그러니까 쿠잉베베는 항상 이 소재 자체도 굉장히 좋지만 보는 이로 하여금 비주얼 자체로도 굉장히 좀 싱그럽고 친환경적이라서 저는 또 특히 좋거든요. 아직 제가 쓸 일은 없지만 주변에 이유식을 만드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진짜 1등으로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가 바로 쿠잉베베.
맞아요. 그럼요.
<laughs>
그도 그럴 것이 정말 많은 깐깐한 엄마들의 입에서 입으로, 그리고 블로거들 사이에 그 리뷰로 이렇게 그 인기를 정말 실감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네. 네, 요즘에는 우리 또, 엄마들이, 요즘 좀 젊은 엄마들이 굉장히 보는 눈이 높아요. 안목이 있으셔가지고, 블로그 한번 검색하시면, 녹색창에 한번 검색하시면 쫙 나옵니다.
그쵸. 아, 그럼요.
<laughs>
정말 많은 정보, 그리고 많은 이유식 조리기구 아마 상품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빛을 발하고 엄마들이 좀 선택에서 선택으로 이어지는 제품이 바로 이 쿠잉베베인데요.
네. 네. 맞아요.
그도 그럴 것이 정말 국내 최다 구성에다가 지금 아까 얘기해 주신 대로, 채빈 씨 얘기해 주신 대로 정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친환경 도자기로 세라믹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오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방송 중에 가져가시면요. 진짜 그 어디에서도 보실 수 없었던 착한 가격으로 39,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40분 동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쿠잉베베 일단 포토 보시면서 구성이랑 아마 재질 어떻게 돼 있는지 보시고 또 저희가 또 앞에 이렇게 DP를 해놨으니까요.
네. 네.
실물 또 같이 보시면서 얘기 나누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저희 포토 한번 같이 보시면서 구성 보실게요.
네.
쿠잉베베입니다. 열탕소독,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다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내 최다 구성 친환경 도자기 이유식 조리기 세트입니다.
자, 플라스틱 조리기 사용하지 않고도 천연 원료로 우리 아이들에게 안심하고 진짜 친환경 그대로를 선사해 줄 수 있습니다. 국내 최다 구성으로 이유식 조리기로 오늘 10피스를 다 가져가시거든요. 집작에 절구, 절구공이, 강판, 이유식기, 스푼, 칼, 칼 케이스, 필러, 도마까지 친환경으로 몽땅 가져가세요.
쿠잉베베는 세라믹 이유식 조리기 세트입니다. 1300도 이상의 고온에서 구운 자기이기 때문에요. 환경 호르몬이나 여타 걱정 없이 유해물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첨단 세라믹 소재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제 유해 성분이 검출되지 않기 때문에 뭐 뜨거운 조리를 하시던 아니면 차가운 걸 담으시던 어떤 조리를 아이들 입에 들어가는 이유식을 만드실 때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앞서도 계속 저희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최다 구성인 10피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한 구성 그리고 무궁화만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가져가시는 꾸잉베베 세트 하나씩 좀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잠시 후에 하나씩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세라믹 강판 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유식 칼, 보호 케이스, 그리고 이유식 칼 함께 가져가시고요.
국내 최다 구성이라는 그런 명성에 걸맞습니다. 세라믹 필러 있습니다. 그리고 절구 공이 세라믹으로 마찬가지로 이루어져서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이유식 절구를